로마서 11장 28절은 이제 막바지 결론으로 들어가는 아주 귀한 말씀입니다. 28절에 복음으로 하면이라고 하는 것은 그 뒤에 택하심으로 하면이라는 그 두 가지 말로 대비를 시키면서 매우 모든 로마서의 말씀을 압축시키고 있습니다. 로마서의 신학적인 부분이라고 하는 로마서 전체를 두 단락으로 나눌 때 11장까지와 그리고 12장부터 시작하는 새로운 말씀으로 나눈다고 하면 모든 신학적인 내용의 결론은 마지막 구절인 33절부터 있는 그리고 36절까지 이어지는 특별히 35절과 36절에 있는 이 찬양, 이 33절부터 있는 이 찬양시가 전체의 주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 또한 한 절을 꼽으라고 하면 이 36절입니다. 이 찬양은 가장 오래된 것인데 이 결론 36절 이 찬양시, 예배에 사용됐던 이 찬양시에 함축된 내용이 다시금 28절에 있는 말씀으로 반복되고 있습니다. 복음으로 하면 그들이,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너희로 말미암아 원수된 자요 해서 하나님의 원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택하심으로 하면 조상들로 말미암아 사랑을 입은 자다라고 하면서 원수와 사랑을 입은 자를 완전한 대비를 시키고 있습니다. 한 가지 사람이 이렇게 양극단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다만 이스라엘 사람에게만 해당하는 말이겠습니까? 사실 이 한 가지 사실이 양극단으로 보여지는 이유는 바로 33절에 있는 깊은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도 하나님께는 사실은 복음으로 하면 원수된 자였고 택하심으로 하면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셨던 저 같은 경우에는 부모님 그리고 조부모님의 그 택하심으로 말미암아 사랑을 입은 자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함이 없으셨다고 선언을 하십니다. 여기서 특별히 후회하심이 없느니라라는 말을 영어로 바꾸어 본다면 irrevocable이라는 단어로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irrevocable이라는 단어는 매우 진귀한 단어인데 R로 시작하는 단어에 반대말을 붙일 때는 IR을 씁니다. 그래서 irrevocable이라는데 이 vocable 할 때 VOIC 하는 데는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보컬 음성 이런 것들이 됩니다. 다시 이야기하면 irrevocable이라는 단어의 뜻은 취소 불가능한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업 용어에서 많이 사용됩니다. 무역에 있을 때 신용장이라는 결제 도구가 있는데 은행에서 발행을 해줍니다. 그런데 이 은행에서 지급 보증을 해주는 신용장에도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취소 가능한 신용장이 있고 또 하나는 취소 불가능한 신용장이 있는데 이 취소 불가능한 신용장을 irrevocable이라고 합니다. 이 irrevocable이라는 신용장을 개설할 때는 이 신용장에 써 있는 금액 100이란 금액을 열려면 120 또는 130의 보증을 맡겨야지만 열어주는 게 바로 irrevocable 신용장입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신용장을 처음에 개설하려고 신청했던 사람이 아, 이거 취소됐습니다 하더라도 이 신용장은 절대로 개설한 사람의 의지하고는 관계없이 이것은 취소 불가능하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무역에서는 신용장을 받으면 이 취소 불가능한 신용장 irrevocable letter of credit라는 것을 먼저 확인하고 이것이 아니라면 다시 발행을 하게 합니다. 그 정도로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취소가 불가능하다, 후회하심이 없다라는 말이 됩니다. 표준 새번역에서는 이렇게 번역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고마운 선물과 부르심은 철회되지 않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확실하다는 겁니다. 받는 사람의 또는 신청한 사람의 것하고는 관계없이 하나님의 절대적인 의지를 표시하고 있는 겁니다. 28절을 표준새번역에서는 이렇게 대조를 하면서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복음의 관점에서 판단하면 이스라엘 사람들은 여러분이 잘 되라고 하나님의 원수가 되었지만 택하심을 받았다는 관점에서 판단하면 그들은 조상 덕분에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입니다 라고 하면서 복음의 관점과 하나님의 관점을 비교를 하고 있습니다.
복음의 관점과 택하심의 관점을 비교를 하면서 그 뒤에 이어지는 30절을 단 두 단어로 대표적으로 선택해서 나타내고 있습니다. 하나는 복음의 관점에서 이어지는 말이 끊임없이 이야기하고 있는 긍휼입니다. 30절에 긍휼, 31절에 긍휼, 또 긍휼, 그 다음에 긍휼 32절에. 사실은 이것이 긍휼을 입다라는 동사와 우리가 순종하지 않았을 때 하나님의 그 취소 불가능하신 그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우리를 덮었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서게 됐음을 주님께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예배가 우리의 삶터에까지 흘러 넘쳐서 하나님께 드려지는 귀한 영적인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들의 아직 불순종하는 영역이 있다면 하나님의 로고스, 하나님의 누스, 예수님의 마음이 흘러 넘쳐서 그 모든 것을 바꿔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의 마음으로 회복해 하시는, 리뉴얼하는, 새롭게 하는 그런 은혜가 모든 삶의 영역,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과 허물어지는 우리 몸에도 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